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합니다. 나의 다닐 길을 인도하소서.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안녕하세요. 수요일 새벽 묵상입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노아의 이야기를 읽고 있습니다. 창조 이후에 타락 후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진 모든 것들을 향한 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모두를 없애버려도 무관한 상황이었지만 당대의 의인이다라고 칭했던 노아와 그의 가정 그리고 혈육에 있는 모든 생물 한 쌍씩을 오랜 기간을 걸쳐 만든 방주로 들어가게 하셨고 그 입구를 닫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게 되는 칠 장부터 홍수가 시작됩니다. 그렇게 방주 안에서의 기다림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결코 짧지 않은 긴 시간 방주 안에서 기다리고 또 기다려야 했던 노아와 그의 가정의 모습을 생각해보며 기다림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우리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창세기 팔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육백일 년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룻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거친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거쳤더니 둘째 달 스물일의 날에 땅이 말랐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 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 위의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아멘. 홍수 속에 둥둥 떠다니던 방주가 칠 개월 만에 아라랏산에 머물렀습니다. 그러고 나서도 삼 개월 정도 지나자 산들의 봉우리가 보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십 일이란 시간이 더 지나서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놓고 날아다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땅에 물이 줄었는지 알고자 하여 비둘기를 내보냅니다. 그러나 비둘기가 온 지면에 있는 물 때문에 발 붙일 곳이 없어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에 또 칠 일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비둘기를 또 내보냅니다. 그런데 이날 저녁 비둘기가 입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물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칠 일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비둘기를 또다시 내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비둘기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이제는 비둘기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지면에 물이 거침을 직감하며 방주 뚜껑을 제치고 땅에 물이 줄어든 것을 봅니다. 그리고 그는 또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까지 말이죠. 저의 상상으로는 방주 안이 굉장히 시끄럽고 냄새나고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동물원만 저희가 가보아도 동물들이 가지고 있는 특유의, 특유의 냄새들과 오물의 냄새들, 그 시끄러운 소리들 우리가 다 알잖아요. 그렇게 제각기 우는 소리들, 그 소리들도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노아와 노아의 가정은 방주에 들어간 그날부터 그 안에 있는 들어온 동물들을 돌보느라 정신없이 시간을 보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게다가 이 동물들과 함께 있는 곳은 바로 밀폐된 방주였고 그 방주는 홍수로 인해서 물 위에 떠 있는 상태였습니다. 하늘에서 물이 쏟아지고 땅에서 물이 솟구치는 상황이었으니 방주는 엄청나게 흔들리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사람도 동물도 그 안에서 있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처음에야 감격했겠죠.
이렇게 흔들려도, 이렇게 힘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한 남편과 아버지 덕분에 심판이 아닌 구원을 얻게 되었으니까요. 그러나 하루 이틀 시간이 지나면서 함께 있던 가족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희 아들에게 방주 안에 동물들이랑 있으니까 냄새도 나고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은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노아 할아버지는 연세가 많으셔서 후각이 좋지 않아 그래도 견딜만 했겠는데 자식들은 좀 힘들었겠네 라고 하더라고요. 아들의 대답을 듣고 보니까 부르심의 대상자였던 노아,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사람 노아였기 때문에 그 안에서의 기다림의 그 시간이 어쩌면 가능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그의 자녀들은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경에는요, 방주 안에서 그의 가정 안에 어떠한 불화나 불평이 있었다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것으로 보아 남편으로서 아버지로서 충분히 존경받으며 인정받는 사람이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의 남편이, 나의 아버지가 평생 섬기며 사랑한 하나님의 이야기를 그의 가정에서는 결코 낯설지 않은 이야기로, 이상히 여기지 않을 이야기로 받아들여졌던 것 같습니다. 이것이 어쩌면 우리가 우리의 가정 안에서 바로 세워야 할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부모님이 전해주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우리의 아이들도 함께 순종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이야기가 될 수 있도록 말이죠. 막연한 기다림 속에 물이 지면에 걷히는 것을 두 눈으로 확인했을 때 저 같으면 방주의 문을 어떻게 해서든 열고 밖으로 나가려고 안간힘을 썼을 것 같은데 노아와 그의 가정은 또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때까지 말이죠. 노아와 그의 가정이 방주에 들어간 지 꼬박 일 년 십 일입니다. 칠 일 전에 방주에 미리 들어가라 했으니 이를 포함하면 일 년하고도 십칠 일 정도 그 안에 갇혀 있었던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적게는 삼 일, 길게는 한 달 정도 격리를 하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집안에서 혹은 격리된 시설에서 갇혀서 지내는 것이 얼마나 답답하고 힘든 일인지 너무 잘 아실 것입니다. 방주에 들어가서 비가 그친 후 그 물이 지면에서 없어지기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려야 했습니다. 홍수가 일어났을 때에 사십 주야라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의 시간은 막연한 기다림이었습니다. 정해진 기한이 있는 기다림은 그래도 기다릴만 한데 막연한 기다림은 소망마저 잃게 합니다.
그러한 기다림 속에서도 노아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때까지 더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십오 절 이하의 하나님이 드디어 말씀하셨습니다. 방주에서 나오라고요. 그 오랜 기다림 끝에 방주에서 나올 때 기분이 얼마나 좋았을까요? 가슴 벅차오르는 감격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방주에서 나온 노아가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로 예배를 드렸다 나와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이며 진정한 헌신으로 올려드리는 예배였습니다. 오랜 시간 방주에서의 삶을 묵묵히 살아낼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제일 먼저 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기다림의 시간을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내 생각에 옳은 대로가 아니라, 내가 한 경험대로가 아니라 오롯이 하나님의 말씀만을 기다려야 하는 순간 말이죠. 그 기다림의 시간을 온전히 채우지 못하고 먼저 뛰어나갔다면 어쩌면 마른 땅을 밟지 못했을지도, 어쩌면 지금보다 더 처참한 상황을 마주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은 방주에서 나온 노아와 그의 가정에게 미션을 주십니다. 다시 모든 것을 새로이 시작해야 하는 그들에게 만약 이 기다림의 시간이 없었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지 못했을 것입니다. 어쩌면 이 기다림은 방주에서 나온 그들이 처참한 땅에서 살아갈 삶에 있어 반드시 필요한 시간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십니다. 결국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음성이 있을 때까지 기다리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길을 보여주시고 열어주시며 어떻게 행할지를 알려주실 것입니다. 기다림에 지쳐가시나요? 조금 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사인이 있을 때까지 잘 기다려보길 원합니다. 그렇게 순종의 기다림을 하는 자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당신의 역사를 써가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기다림이 필요한 순간에 찾아왔을 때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믿음으로 이 시간을 잘 기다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과거의 걱정을 붙잡지 않고 현재의 근심을 내려놓고 온전히 우리의 삶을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씀 앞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길 원하오니 크고 강하신 손으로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땅에 내 삶이 비록 버겁더라도 주님의 선하심 나 믿으며 가리. 이 작은 자 통해 주가 이루어가시니 감사로 사는 삶 나 살기 원하네. 내 삶의 시간 속에 주 일하시네. 내 모든 여정 속에 함께 하시네. 깊고도 크신 주의 영광을 나 보리라. 위대하신 주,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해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이 땅에 내 삶이
이 땅에 내 삶이 비록 버겁더라도 주님의 선하심 나 믿으며 가리. 이 작은 자 통해 주가 이루어가시니 감사로 사는 삶 나 살기 원하네. 내 삶의 시간 속에 주 일하시네. 내 모든 여정 속에 함께 하시네. 깊고도 크신 주의 영광을 나 보리라. 위대하신 주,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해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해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나의 존재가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자임을 믿습니다. 주님, 오늘도 내게 맡겨진 일을 감당하며 주의 마음에 합한 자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주께서 기뻐하시는 자로 주께 마음에 합한 자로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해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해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맡기신 소명 이루리.
맡기신 소명 이루리.
맡기신 소명 이루리.
맡기신 소명 이루리.